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금요일 밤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이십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모세의 형 아론은 이미 이제 세상을 떠났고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아바림 산에 올라가라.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아라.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갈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그리고 보고 나면 너는 이제 이 세상을 떠날 것이다. 그래서 조상에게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성경에서 분명하게 그 이유를 말씀하시죠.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예, 바로 물이 없어서 불평할 때 모세가 자기 감정이 실려서 화가 나서 지팡이로 그 반석을 치게 되죠. 그것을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너는 또 아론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 광야에서 이제 생을 마감하게 된다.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다. 자, 모세가 이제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그랬습니다. 모세가 뭐라고 이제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냐 하면, 이제 내가 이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지 못하고 여기서 내 삶을 마감하게 된다면 그 다음에 이 백성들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사십 년 전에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이 애굽으로 나를 보내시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시고 또 백성들을 인도하여 출애굽하고 홍해바다를 지나서 그동안 광야 생활을 사십 년을 이어갔는데 이 백성들을 이제 어떡합니까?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주세요. 내 후계자를 하나님이 세워주세요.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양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양은 굉장히 선하고 순수한 그런 상징이죠. 그런데 이 양은 굉장히 시력이 약해서 먼 곳을 바라보지 못하고 양떼가 이렇게 움직일 때 바로 앞에 있는 양의 꽁무니 정도만 바라본다 합니다. 그래서 목자가 바른 길로 인도하면 맨 앞에 선 양이 그 목자를 보고 따라가는 것이고, 또 다른 양들은 목자를 따라가는 양들의 뒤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니, 그러니 선한 목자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목자가 없으면 양들은 다 방황하게 되고 전부 다 절벽으로 떨어지거나 험한 곳에 가거나 또 맹수들에게 붙잡히거나 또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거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이런 상태를 목자 없는 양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지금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서 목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자신의 생각으로는 이 백성들을 이끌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줄 알았더니 하나님께서 너는 여기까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한 사람을 지명해서 말씀하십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다. 자, 왜 여호수아가 지도자냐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다. 누구의 영입니까? 하나님의 영이야. 성령이 머무는 자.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라 그랬죠. 그리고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너의 존귀를, 지금까지 네가 인도했던, 모세가 인도했던 그 지도자의 권위를 그에게 넘겨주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그에게 복종하도록 하라. 그래서 여호수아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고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은 제사장의 그 의복 가슴에 있는 흉배 속에 있는 그 돌이죠. 그래서 하나는 검은 돌이고 하나는 하얀 돌이다, 이렇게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림과 둠밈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도구로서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우림의 판결로서라는 것은 하나님이 세웠다라는 것을 증명해라 그 말이죠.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엘르아살 제사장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제사장을 통하여서 영적인 권위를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통하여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됨을 공표해 주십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앞에 세웁니다. 그리고 온 회중 앞에 세웁니다. 그리고 그에게 안수하여서 위탁한다. 나의 지금까지의 지도자의 권위와 존귀를 너에게 이제 물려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행하였습니다. 이때로부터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로서 모든 회중 앞에 그 권위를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호수아의 이름은 바로 구약 성경에 나오는 호세아 선지자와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이름은 예수님의 이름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호세아, 예수 다 같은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뜻은 구원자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의 사람 중 하나입니다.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그 안에 성령이 머무는 자다 그랬습니다. 이 여호수아가 성경에 처음 등장할 때는 출애굽기 십칠 장입니다. 출애굽, 출애굽해서 가다가 아말렉 사람들하고 전쟁을 하게 되었잖아요. 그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손을 높이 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고 모세가 피곤하여 손을 내리면 아말렉 사람들이 이깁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지쳐서 양쪽에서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높이 붙잡아서 들어주잖아요. 그래서 끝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모세는 손을 들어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을 구하고 있을 때 그 앞에서 전쟁은 누가 치렀냐 하면 바로 젊은 여호수아가 아말렉과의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모세는 율법을 받으러 십계명 돌판을 받아, 받으러 시내산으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우리는 모세가 혼자 올라간 것으로 그렇게 되게 아는데 모세는 혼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사 장으로부터 삼십이 장까지 이 긴 말씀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서 율법을 주신 부분인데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모세는 그의 수종자 여호수아와 함께 산에 올라갔다 그랬고요. 삼십이 절에 보면 율법을 받고 십계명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오는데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저 백성들이 막 떠드는 소리가 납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게 뭐죠? 바로 우상 숭배하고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안 내려오니까 막 금송아지 만들어가지고 우상 숭배했던 그 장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보면 그 우상숭배 사건 이후에 이제 모세가 하나님 아버지의 회막에 가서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같이 이야기함 같이 모세와 하나님이 이야기합니다. 그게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인데요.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그 회막으로부터 나와서 자기가 살고 있는 진, 그러니까 자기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자기 진영 텐트로 돌아왔는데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회막을 떠나지 않고 있었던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입니다. 늘 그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사람이었고 그는 계속해서 이 출애굽의 여정 속에 모세의 가장 충성된 그런 수종자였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서 여호수아는 갈렙과 함께 열두 명의 정탐꾼에 포함되게 되잖아요. 그래서 다른 열 명들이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그 가나안 땅 거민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그들에게 메뚜기밖에 안 된다, 두렵다, 갈 수 없다 할 때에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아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는 할 수 있다 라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셨음을 분명히 백성들에게 선포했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사람이죠. 여호수아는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으로 세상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금방 흔들리고 또 사람이 말하는 것을 듣고 금방 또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요동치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몸에 질병이 걸렸을 때도 의사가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이렇게 흔들리고 저렇게 얘기하면 거기에 또 이렇게 넘어지고 의사가 나한테 희망을 주면 내가 마음이 갑자기 기뻐지고 소망이 있다가 의사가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 내가 금방 낙심하고 그것이 연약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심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호수아는 사람의 숫자가 많은 여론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는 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을 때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기를 즐겨합니다. 그게 사람의 속성입니다. 인간은 사회를 이루며 살면서 남들이 어떻게 말하는가 그것을 자꾸 들으려고 합니다. 내가 겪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다른 사람들은 어떤 일들을 여기서 어떤 결과를 얻었는가, 어떤 사례들이 있는가.
그런 것들을 자꾸 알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내가 희망을 얻기도 하고 또 내가 절망에 빠지기도 합니다. 인간이 그렇게 연약하죠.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들은요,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숫자에 많고 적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대다수의 여론이 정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나의 신념이나 나의 고집이 아닙니다. 내가 주장하는 바가 아닙니다. 믿음은 나의 것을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믿음은 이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든지 거기에 내 마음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인간의 힘으로 말하자면, 숫자로 말하자면, 또 무기의 이런 비교함으로 말하자면 이스라엘이 이길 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역을 주셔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서 손을 높이 들었을 때 실제로 전쟁은 저 아래서 여호수아가 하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무엇을 믿었습니까? 눈앞에 보이는 아말렉 군대의 강함, 그 많은 숫자, 그것을 바라보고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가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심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승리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탐을 하러 들어가서 사십 일 동안 모든 것을 다 긍정적인 눈으로 보았습니다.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키가 크고 장대한 거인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가슴에 굉장히 기쁨의 소리를 내게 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좋은 땅을 우리에게 주신다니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열 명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탐을 할 때 보는 것마다 다 두려워하였습니다. 와, 이 땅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네. 우리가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 와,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덩치가 크고 거인이네. 야, 이제 우린 죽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이런 데로 가라고 하는 거지? 우린 너무 무섭다. 빨리 도망가자. 부정적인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세상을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들, 귀를 열어서 사람들의 이야기에 솔깃하고 거기에 흔들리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을 가진 자라고 볼 수 없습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돌아옵니다. 열 명의, 열 명은 사람의 숫자로 말하자면 두 명에 비해서 열 명은 다섯 배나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직접 거기 가서 증인으로서 가나안 땅을 보고 왔는데 그들이 전부 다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다. 우린 죽었다 이제. 그랬더니 회중들이 다 거기에 지금 동요가 됩니다. 두 명의 사람들 여호수아와 갈렙이 아무리 그곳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그곳을 가자, 거기 너무 좋은 곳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해도 회중들이 듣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은 사람의 말에 귀 기울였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은 사람의 숫자가 많은 쪽으로 휩쓸렸기 때문입니다. 군중들의 여론에 휩쓸립니다. 그래서 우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숫자 많은 정탐꾼 쪽으로 다 마음이 쏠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던 빌라도 법정에서의 사람들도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선동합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하니까 그 군중들이 우 하면서 서로서로 동요를 굉장히 증폭시키는 것이죠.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온 이 정탐꾼들 앞에서 회중들이 우린 죽었다, 모세를 막 원망하고 여호수아 갈렙에게 돌을 던져 치려고 합니다. 우리 인간이 믿음이 없으면 이렇게 연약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워라. 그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다. 그는 성령이 충만한 자다. 그를 세워서 너의 후계자를 삼아라. 그는 성실한 자요. 그는 충성된 자요. 순종하는 자요. 주의 전을 떠나지 않고 기도하던 자요. 지금까지 변함없이 모세의 가장 충성된 수종자로 지금까지 왔지 않느냐. 그를 세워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일들을 겪습니다. 그 속에서 많이 걱정도 하고 염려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드리고 세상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세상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내가 거기에 이쪽으로 흔들리고 저렇게 움직인다고 저쪽으로 흔들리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앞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나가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권세와 주권과 또 계획과 섭리 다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내 안에 성령이 머무는가 항상 내 자신을 점검하며 온전히 성령에 사로잡혀서 승리의 길, 복된 길, 능력의 길로 전진하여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옵고 성령이 머무는 자, 성령에 사로잡힌 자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 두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와 능력 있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세상을 새롭게 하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바라는 복된 저희들 되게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머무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증거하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주의 길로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